거대한 백화점 건물이 폭삭 주저앉아서 초현대식 백화점이 흔적 붕괴 당시의 참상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어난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잘 가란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고로 연인 민주를 잃게 된 현우는 괴로움에 신음합니다.
손 닿으면 닿을 듯한데 모든 게
올가을 멜로 영화 가을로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의 정신질환, 헬스조선 시네클리닉에서 알아봅니다.
눈앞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민주야, 내 부탁 하나 들어줄래? 그럼 문 열어줄게. 서민주, 나랑 결혼해줄래?
현우와 민주는 결혼이 얼마 남지 않은 연인입니다.
민주야. 야, 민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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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 여섯 시에 보자.
그냥 여기서 기다리면 안 될까?
너 여기 있으면 내가 내가 신경 쓰이잖아.
왜 짜증을 내냐?
좀 이따 봐.
초보 검사로 바쁜 현우는 민주를 혼자 백화점으로 가게 하죠. 현우는 눈앞에서 민주가 있는 백화점 건물이 무너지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전화 좀 해줘. 전화 좀 해줘.
십 년 후 현우는 무표정하고 무감각한 검사가 되어 있습니다. 현우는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정신과 전문의들은 이러한 현우의 반응을 병적 애도 증상으로 분석합니다. 병적 애도 증상이란 가까운 사람이 죽었을 때 강한 고통과 슬픔을 경험하는 상태가 이 개월 이상 지속되는 정신질환입니다.
아, 영화 속의 현우는 그 사건이 있은 지 십 년이 지나도록 아직도 그 연인을 그리워하고요. 그리고 그 감정 상태도 상당히 좀 무감동해졌죠. 무감각해지고. 이런 경우에는 병적인 애도 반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첫 번째는 일단 일반적인 애도 반응은 이 개월을 넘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그, 그 병적인 애도 반응의 경우에 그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하고 자신을 연관시켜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살아있는 것에 대한 자책감, 그리고 죽은 사람에 대한 죄책감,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 살아있는 것 자체가 미안하고 죄스러운데 뭐 그렇게 즐거워할 일이 별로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 다양한 그런 감정 경험이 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걸로 봐서는 현우는 그 거의 십 년째 지금 그 과도한 병적인 애도 반응에 시달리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아름다운 정원이 나와.
어느 날 현우에게 한 권의 노트가 전해집니다.
자연을 편리한 대로 뜯어고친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연에 다리며 집들을 가만히 올려놨어. 자연과 인간이 서로 존중하고 교감하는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십 년 전 연인 민주가 그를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 거기엔 그들의 신혼여행 경로가 적혀 있습니다.
단풍이 이 계곡에 비춰졌다면 우린 부부가 돼 있을까? 우리도 긴 시간 서로에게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어.
현우는 민주가 그토록 자신과 가고 싶었던 그 장소를 하나씩 밟아가며 그녀의 마음을 조금씩 자신의 마음과 일치시켜 나갑니다.
이 아름다운 정원은 이름이 소쇄원인데 어때? 왜 맑고 깨끗하다는 뜻의 소쇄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짐작하겠지?
우연일까요? 아니면 필연일까요? 그때마다 마주치는 여자 세진.
이름이 좀 어렵나?
세진은 백화점 사고로 민주와 함께 매몰됐고 당시 민주가 꿈꾸던 여행 이야기를 들으며 공포를 견뎠던 것입니다.
하지만 소쇄하고 입소리 한 번만 알고 나면 쉽게 익혀지는 것 같아.
사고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은 세진은 오랜 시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고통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 함은 음, 큰 사고, 무슨 자연재해라든지 이러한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생명의 위험 혹은 뭐 위협을 초래할 수 있는 그러한 아, 극단의 상황, 그 스트레스를 겪은 후에 겪게 되는 정신적인 후유증입니다.
이 세진의 경우에는 터널 안에서 어, 교통사고가 났다. 그리고 옆에 어, 누군가가 다친 것을 상징하는 듯이 앰뷸런스가 오가고 이러니까 아마 그런 장면을 목격한 것이 본인이 십 년 전에 경험했던 그 외상적 체험을 떠올리는 기억이었을 겁니다. 그 기억을 이제 떠올리는 자극이었을 텐데, 그런 어, 자극이 된 상황에서 이제 불안이 엄습하고 면접 보러 가서 어, 문을 쾅 내닫는 소리에 깜짝 놀라는 거, 이런 거 이제 사소한 자극에 굉장히 민감하고 어, 반응이 항진되어 있고, 음, 그렇다는 뜻이죠. 어, 이런 것들이 어, 여전히 어, 시간이 오래 지났음에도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증상을 경험하고 있다. 어, 이런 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긴 아직도 수달이 살 만큼 생태계가 잘 보존된 곳이야.
여긴 아직도 수달이 산대요.
여행을 자주 하시나 봐요.
네. 사실은 여기도 세 번째 오는 거예요.
여행을 통해 현우와 세진은 서로 자신들의 오래된 상처를 들여다봅니다.
제겐 특별한 곳들이라서요. 여길 좋아하는 언니가 가르쳐준 곳이거든요. 처음이시죠?
여행을 여러 번 다닌 걸로 이렇게 이제 영화에서 어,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렇게 십 년간 이제 고통에
아, 친구가 한번 와보라고 해서.
세상엔 비슷한 사람이 참 많아요.
시달리면서 또 수첩을 들고 여행을 다녔다는 것은 뭐, 어, 몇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 장소들을 좋아하는 거 보면.
첫 번째는 그 사고 자체를 뭐 상징하면서 고통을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요. 아마 사고 현장을 짐작해 보면, 어, 마지막으로 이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에서 거기서 이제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삶의 의지를, 어, 이렇게 서로에게 심어주었던 굉장히 중요한 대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고 현장에서 아마 여행 이야기를 하면서 순간에 아주 고통스러움을 좀 잊어버리고 이 고통으로부터 여행이라는 것은 이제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뭐 새로운 희망이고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십 년여의 기간 동안 그 긴 고통 중에서 여행을 종종 찾아다닌 것도 어, 어찌 보면 이제 그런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고통을 잠시 잊게 해주는 그런 의미도 동시에 지니고 있는 것으로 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영화는 마지막 장면에서 백화점 붕괴 사고가 이들에게 더 이상 고통스런 기억이 아닌 추억이 될 것을 암시합니다. 시네클리닉 가을로였습니다.